어? 이게 아닌가? 어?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and be alone. So come away with me, nobody else to know where we gonna go. Mm. I was just calling to see if you're free to run away with me, to run away with me. Don't tell your friends, we'll let them know we're safe later.
버스 정류장까지만 가면 괜찮아요. 금방이니까 정류장까지는.
Sun on my skin,
내려서.
내려서는 이제 바로 역 앞에 태워주니까.
the stars when it's
아니,
포르투!
아니, 아니. 여기서, 여기 버스 타고 내리면,
I was just calling to
바로 여기야.
바로 여기야?
see if you're
어.
아, 정말요?
free to run away with me, to run away with, to run away with me.
어. 자, 길을 떠나기 전에 저희는 오늘 산티아고에서 포르투갈 포르투로 이동을 합니다. 근데 어제까지 날씨가 좋다가 오늘 이동하는 날 비가 막 오기 시작했네요. 지금 포르투에도 비가 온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비가 오는 좀 악조건이지만 그래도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아홉 시 반이고 전 열한 시 반 버스예요. 그래서 아직 시간 두 시간 남았으니까 넉넉합니다. 요건 타요?
버스?
어, 버스.
버스.
Gracias. 지금 한 정거장 일찍 내려가지고 비 쫄딱 맞고 지금 내 터미널로 왔습니다.
다 맞았어.
어, <laughs> 그래도 다행히 이제 잠바를 오늘 입고 나와가지고 다행이야, 다행. 아, 이렇게 또 떠나는 날 비가 오니까 아, 또 심란하네요.
슬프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산티아고 버스 터미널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산티아고는 이제 버스 터미널하고 기차역 같이 있는데, 네, 지금 이 친구들은 시간이 많이 늦었나 봅니다. 저희는 한 시간 반 남았어요. 여기 봐야 돼요. 우리 거는 아직 안 나왔네요, 플랫폼이. 내 사랑, 뭐를 먹어야지? 여기 식당이 여기 말고 없지 않나, 지금? 네, 저희는 여기 한 시간 반 정도 남아가지고 아침을 간단하게 먹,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근데 커피가 색깔이 딱 봐도 맛이 없어 보이거든요?
세상 상약 같아.
진짜 맛도 별로입니다. 아, 이 커피 진짜 못하네. 고기가 세상 짜. 처음에 딱 맛 괜찮다? 좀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고기가 너무 짜. 괜찮지? 그리고 십구 번이나 십팔 번 둘 중에 뭔지 모르겠어. Bye, gracias. Por Ponte de Lima. 우리는 십팔, 십구 번인 것 같은데? 일로 오세요.
어,
지금 괜찮지? <laughs>
어, 졸리다. 이제 자야겠다.
네 시간? Deep sleep?
응. 잘 수 있는 이제 그 상태가 됐어.
알았어?
어.
좋았어. 네, 저희는 우여곡절 끝에 버스를 타고 포르투로 이동을 합니다. 그게 제일
왜 우영, 왜 우영절이야?
짐을 버스에 못 타, 못 갖고 타게 하니까.
짐을 하나도 못 갖고 타게, 배낭 하나도 못 갖고 타게 하더라.
그래서 저희는 랩탑 다 빼가지고 탔어요. 여권 들어있는 지갑이랑 잠깐만 빼가지고 했습니다. 사실 이 구간은 조금 안전해서 사실 스페인 포르투갈이기 때문에 굳이 가방을 그 넣어도 되긴 하거든?
응.
근데 처음부터 이렇게 해버리면 계속 경각심이 사라지기 때문에 어, 안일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렇게 짐 관리는 잘 해줘야 됩니다.
안일하게. 음,
예. 그 스페인 포르투갈이라고 하더라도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요 근래에 그 순례길 하시려고 오신 분 중에 바이온에서 가방 잊어버려가지고 한국으로 돌아가신 분도 있거든요.
음, 음,
프랑스 바이온에서 가방 통째로 가져가가지고 누가 버스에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무조건 짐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우여곡절거리 버스를 탔고 이제 포르투는 네 시간, 네 시간 걸려서 포르투로 가보겠습니다.
저희는 포르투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비가 엄청 내리고 있어요. 이렇게 화창한 날씨가 계속되다가 또 저희가 이동하는 날 비가 오는 거 보니 좋은 일만 가득하겠습니다. 다시 이제 숙소로 이동을 해야 되고 어, 세 시 체크인이면 사십 분 정도 남아서 시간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다시 지하철을 타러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지하철이 워낙 복잡해가지고 뭔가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컨디션은 아니었어요. 또 여기로 가야 된다, 여기로. 회사랑 이쪽으로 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숙소를 찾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비가 와가지고 난리도 난리도 아니네요. 오는 날이, 가는 날이 장날인가 보? 오는 날이 장날인가?
어, 가는 날이 장날.
아, 그래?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많이 옵니다.
여보 이제 그걸 적절하게 사용하네. 원래는 반대로 사용했었는데 가는 날이 장날을 좋은 날로 생각했잖아.
어, 어떤 거? 어, 어. 아, 나쁜 날 쓰는 거죠?
응.
어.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면 우린 좋지 않아?
우린 좋지. 네, 저희는 이제 도착을 해서 이제 잘, 네, 이렇게 해서 열쇠를 잘 사서 바꿔서 이렇게. 오, 어? 이게 아닌가? 어?
어? 안 열리는데?
있는 거잖아.
응? 여기는 뭐라고?
저거
문을 못 열어서 난리입니다.
열쇠가 뭐지?
요, 내가 할게. 이 두 개가 있는데 얘도 절대 아니고 마지막 남은 내가 확실해요. 확실하고 이거 풀린 거거든?
옆으로 밀어봐.
아니 아니
슬 아니, 옆으로 미닫이를 밀어보라.
안, 안, 안 들어가고 있어.
이거 너무 힘들어.
한 번 더 돌아가야 되나?
돌아가지 않을까?
자, 그거 잠그는 거잖아, 그지?
응. 드디어 문이 열렸습니다. 그 안 열릴 것 같던 문이 열리고 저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웰컴! 집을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다 켠 거야, 이게?
응.
아니, 그래? 너무 어둡다, 집이.
인덕션이 있고 커피 머신이 있습니다.
집이 좀 어두워. 그지?
그리고
어,
세탁기가 있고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안을 좀 볼까요? 네, 반대구나.
냉장고 있어?
응, 냉장고 있고요.
아, 이거 문 열기 빡세가지고 큰일 났다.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연습 좀 해야겠는데?
어떻게 열었어?
한 바퀴 더 돌려야 돼. 총 세 바퀴가 돌아야 되는데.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여보, 이게 욕조야?
왜?
우리가 생각하는 욕조가 아닌데?
아, 그러네. 욕조가 없네.
얘는 이렇게 예쁜 캔디가 놓여져 있습니다.
포르투 온 지 지금 오 일 만에 처음으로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네.
네. 여기 와가지고 커피 한 잔도 안 마시고 맨날 집에만 있었어요. 집에 있으면서 마트만 가서 이것저것 사가지고 요리만 해먹고 편집만 했습니다. 편집만 하다가 오랜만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안 마신 지 두 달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스타벅스가 있어가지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하러 갑니다.
사람들이 지금 많이 촬영을 하고 있죠? 기다리고 있죠? 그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되게 유명한 성당인가 봐요. 벽을 타일로 해가지고 사람들이 아주 촬영을 많이 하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포르투의 명소입니다.
포르투의 명소죠. 보시면 사람 봐요. 이렇게 지금 이 봉고차 때문에 사람이 안 보이죠? 좀 더 왔어. 사람 그 앞에 사람 엄청 많습니다. 오, Hi, hi. 하는 거 맞지? 저래도 있어 보이, 있어 보이긴 하나, 그지? 네, 저희는 지금 어, 이제 포르투에 도착을 한 지 오 일째고요. 오 일 만에 첫 외출을 했습니다. 오 일 동안 편집만 했어요.
음.
편집만 하고 집에서 밥 해먹고 이러고 있다가 이제 날씨가 좀 안 좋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계속 비 와가지고 그래도 저희는 어, 이렇게 좀 더 편집을 하다가 이제 앞으로 더 좋은 포르투 뭐가 있는지 뭐 저희가 영상을 잘 촬영을 해가지고 그다음에 업로드해서 이제 저희 구독자님들이 볼 수 있게끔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비 왔어요. 네.